네, 저희 삼부 르네상스는 일산 신도시와 파주 신도시의 경계선에 위치하여 일산 생활권과 파주 생활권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장점과 계획도로의 확충으로 신설도로 등 서울 시내 40분대 접근할 수 있는 도로 교통망이 편리합니다. 저희 삼부 르네상스의 특징은 공동 사용 공간을 확대하여 거실이 넓어지고 가족실을 운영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방과 작은 방과의 동선을 분리하여 어른과 아이들이 프라이버시 침해를 방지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